그래서 나 죽을 것 같아. 모든 준비는 끝났어. 나 죽어. 들어오자마자 밤이야. 일단 저는 짜이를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희야 어딨어? 어디로 가야 돼? 밤이 되기 전에 만나야 되는데.
잠시 후.
뿌뿌뿌.
This is not okay. This needs to stop now.
여긴 어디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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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멧돼지, 멧돼지.
This is so much cancer.
파밍할 수. 방사능 중독됐대. 아, 뭐야, 방사능 구역이었어? 나 이제 죽는 거야. 아, 아님들, 저 아파요. 저 아파요. 와, 죽어요. 와, 죽어요. 어? 저기 사람 있다. 누구지?
안녕, 안녕, 안녕.
하요.
뭐야?
쫄민아, 나 죽을 것 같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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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나 죽어! 나 비야! 비야! 나 죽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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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 피.
일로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어.
먹어, 이거.
헤이. 감사합니다.
야, 야, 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물도 먹어.
고마워.
물도 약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언니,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어디?
기다려봐.
고마워.
야, 너 운이 좋다. 아, 도박하러 갈 건데 같이 갈래?
나 짜이 찾고 있어. 짜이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아, 몰라.
알았어, 다음에 봐.
도박이 어디?
님들 진짜 죽을 뻔했는데 가까스로 살아났어요. 친구들이 도와줘서 살았어요. 요런 데 있지 않을까? 짜이가 바다 있는 쪽, 그 ocean view 쪽이라 그랬거든. 바다 따라서 돌아다니면 짜이를 만날 수 있을까?
잠시 후.
안 쏘겠지? 어떡해. 나 쏴. 나 쏴. 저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에요. 전 아무것도 없다고요. 먹을 거밖에 와, 무서워! 아, 랄랄라! 어떻게 도망쳤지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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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짜이 보셨나요? 견자이라고? 응.
자이님 아까 24 근처에 계셨는데?
응. 2, 24, 24, 20,
24요.
2에 14요?
네, 2에 14.
아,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찾으러 가자.
네.
근데 2에 14가 어디지? 일단 나 멈춰. 24? 여기 내가 왔던 데잖아! <laughs> 여기 내가 왔던 데잖아. <laughs> 아, 자이. 아니야, 여기 있을 거야. 좀만 기다려봐. 저기, 집 보이지? 저기 집. 저거 분명히 짜이네 집이란 말이야.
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비님이다. 안녕하세요. 쁘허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이 어디 있어요?
쁘허님 오랜만이에요.
차비님! 차비님, 저 너무 힘들었어요.
자희가 저기 집 바로 앞에 보입니다.
저 너무 힘들었어요. 방사능이 괴롭혔어요.
왜 누가 괴롭혔어요?
방사능이 괴롭혔어요.
진짜. 이거 하나 먹어요. 밥은 먹었어요?
다행히 가는 길에 친구들 만나서 감자랑 초콜릿이랑 많이 얻어왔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 다행이네요. <laughs> 그러네요. 다행히 저기 보이는 집에 있어요. 바로 오른쪽 집에?
저 집이요? 저거.
옆에서 보이는 오른쪽 집.
아, 감사해요, 차비님.
네, 저거.
정말 고마워요. 저희 딸이랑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나중에 또 봬요. 네네.
<laughs> 네, 짜이가 제 딸이에요.
딸이었군요. <laughs> 딸이었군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일단,
앞으로 또 몇 번 찾아뵐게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따가 봐요. <laughs> 네.
네네, 다음에 봬요.
이번엔 좋은 사람 만났네. 공파처럼 화내면서 애교 부리는 거예요, 장모님! 이러는 사람이 아니라 다행이네. 응?
짜이! 짜이 어딨어? 어머, 깜짝이야! <laughs> 후! 여기 앉아있자. 짜이 올 거야. <laughs> 여기 앉아있으면 짜이가 올 거야. 여기서 보초 서고 있자. 안녕, 마라. 난 여기 집주인을 기다리고 있단다. 넌 여기 집주인이 얼마나 착한 아이인지 아니? 어?
10시간 후.
저 누구 다가오는데?
누구시오?
누구세요?
아, 우리 집인데요.
짜이! 짜이!
<laughs>
보초 서고 있었어, 짜이! <laughs> 짜이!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어? 어! 짜이 엄마 먹을 거 많아.
가져와 그러면.
<laughs> 알았어, 여기. <laughs> 이것도 받아왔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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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받아왔어. 잘했지? <laughs> 어?
자, 이건 입어.
어? 어떻게 입어? 아! 고마워. <laughs> 나나나나나. 아, 오는 길에 차비님 만났어.
인사했어?
응, 차비님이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셨어. 응.
그랬어?
응. 근데 나 이제 뭐 하면 돼?
우리 집으로 오래?
어? 저 이 집 오면 짜이 만날 수 있대.
네. 그랬대?
어, 그래서 여기 와서 보초 서고 있었어. <laughs> 왜?
나무랑 돌 캐면 돼, 엄마.
아, 돌 캐면 돼?
어.
알았어, 돌 캐올게. <laughs>
아.
어? 어. 왜?
탭 눌러봐, 탭.
탭. 수락하기. 우와! <laughs> 했어.
예!
예!
잘했어.
나 돌 캐올게. 알았어. <laughs> 이제 돌 캡니다, 님들. 이제 해피 해피한. 응? 응? 나나나나. 일단 집 view는 아주 좋아요. 열심히 파밍만 하면 돼요, 여러분. 오씨. 뭐야? 이씨. 제대로 찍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어?
나 나무 못 캐? 어떡해. 짜이한테 나 돌이 없다고. 짜이 큰일 났어. 엄마가 말이야, 나무를 캤는데 돌이 부서져 버렸지 뭐야. 그래서 나무랑 돌을 더 많이 캐오지 못했어 라고 말해야지. 그럼 짜이가 이해해줄 거야. <laughs>